몸에 좋다고 믿고 드셨던 과일이 오히려 건강을 안 좋게 만들고 있다면 마음이 어떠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십 년 동안 노년기의 식생활만을 연구해온 의학박사 일흔세 살 김지영입니다. 얼마 전 서울 종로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순자 씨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매일 아침 사과와 바나나를 드시며 건강을 챙긴다고 하셨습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열심히 드셨던 건데 어느 날 혈당이 이백까지 올라 당뇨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과일을 선택하는 법과 먹는 시간을 알려드렸고 순자 씨는 세 달간 이 방법을 꾸준히 지키셨습니다. 혈당은 백십이로 내려갔고 당뇨약도 끊게 되셨습니다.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고 손주들과 함께 동네 산책도 다니신다고 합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을 만나며 깨달은 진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비극의 시작이 바로 착한 얼굴을 한 과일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건강을 지키려고 먹었던 과일이 오히려 혈관을 막고 췌장을 지치게 만들며 병을 불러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도 김순자 어르신처럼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당뇨 걱정 없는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그 황금 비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과일 섭취법이 여러분 삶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황금색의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박사님, 바나나만큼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기운 없을 때 먹으면 든든하고 변비에도 좋다는데 왜 나쁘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바나나는 젊은 시절에는 분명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 몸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바나나의 부드럽고 달콤한 과육은 사실상 압축된 당분 덩어리에 가깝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당 조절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바나나 한 개가 만들어내는 혈당 스파이크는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지요. 마치 불이 난 집에서 경보가 울리듯 췌장은 갑자기 몰려드는 당분을 처리하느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는 활력을 주던 바나나가 노년기에는 오히려 당뇨와 지방간, 고지혈증의 위험을 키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착하고 무해해 보이지만 우리의 몸속에서는 조용히 건강을 갉아먹는 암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큰 문제는 칼륨의 배신입니다. 젊었을 때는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고마운 성분이지만 나이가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콩팥 기능은 해마다 조금씩 떨어지는데 칠십 세가 넘으면 젊을 때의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때 과도한 칼륨은 몸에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 속에 쌓입니다. 그 결과 심장이 갑자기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 심하면 목숨까지 위협하는 고칼륨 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을 드시는 어르신이라면 그 위험은 몇 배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약 자체가 콩팥 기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칼륨이 쌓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것이지요. 얼마 전 전라남도 순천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신 칠십팔 세 장영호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영호 씨는 새벽마다 밭에 나가기 전 바나나 두 개와 우유 한 잔을 꼭 챙겨 드셨습니다. 그 습관이 수십 년 이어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밭일을 하던 중 갑자기 숨이 막히듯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저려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실려간 뒤 의사들은 심각한 고칼륨 혈증과 초기 심부전을 진단했습니다. 병상에 누워 계신 할아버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제가 평생 몸에 좋을 거라 믿고 챙겨 먹은 게 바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 목숨을 앗아갈 뻔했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입니다. 손자들한테 젊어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늙었다고 미워할까봐 더 열심히 챙겨 먹은 건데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했는데 이렇게 제 건강을 해쳤다니 너무나 속상합니다. 다행히도 약물 치료와 함께 바나나를 완전히 끊은 뒤에야 심장 기능이 조금씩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좋다고만 알려진 음식도 나이에 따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절감했습니다. 부디 여러분은 이런 안타까운 일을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는 특유의 새콤달콤한 맛 때문에 한번 손을 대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맹이 속에는 우리 몸을 위협하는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포도의 당분은 흡수가 매우 빨라 혈당을 순식간에 올립니다. 뿐만 아니라 대사 과정에서 요산이라는 찌꺼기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요산이 관절에 쌓이면 바늘로 찌르는 듯한, 불에 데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는데 이것이 바로 통풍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풍은 고기나 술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과일 속 당분, 특히 포도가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 서천에 사시는 육십팔 세 어부 박진수 어르신도 저를 만나 새 삶을 찾으셨습니다. 진수 씨는 갑작스러운 통풍 발작 때문에 몇 달 동안 배를 타지 못했고 발가락 마디마디가 칼로 베이는 듯 아파 밤마다 이불을 물어뜯으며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병실에서 저를 붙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평생 고기는 입에도 잘 안 대고 생선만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병이 저한테 생긴 겁니까? 너무 억울합니다. 제가 식습관을 여쭈어 보니 매일 밤 출항해서 돌아와 피로를 풀기 위해 포도 한 송이를 드셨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워 하셨지만 포도를 끊고 두 달이 지나자 지긋지긋했던 통풍 발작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습니다. 얼마 후 다시 뵈었을 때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과일 한 송이가 제 밥줄을 끊고 제 다리를 잘라낼 뻔했네요. 이제는 다시 바다에 나갈 수 있고 집사람보다 늦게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행복합니다. 결혼할 때 제가 아내보다 하루 더 살기로 약속했거든요. 진수 씨는 몸 건강을 되찾으면서 아내의 소중함도 절실히 깨달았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건포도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건포도는 괜찮을까요? 건포도는 수분이 빠져 당분이 더욱 농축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합니다. 몸에 좋다는 막연한 믿음으로 무심코 드셨다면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과일은 여름철에 단골 손님 수박입니다. 더운 날 시원한 한 조각 베어 물면 세상 행복한 간식이지요. 하지만 이 시원한 수박 속에 숨어 있는 과당은 생각보다 훨씬 교묘하고 위험합니다. 우리가 밥이나 빵으로 섭취하는 포도당은 온몸의 세포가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하지만 과일 속 과당은 다릅니다. 정상적인 대사 과정을 피해 곧장 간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간은 과당을 처리하느라 다른 해독 업무를 제대로 못하고 결국 넘쳐나는 과당을 지방으로 바꿔 쌓아둡니다. 이것이 바로 술을 전혀 마시지 않아도 지방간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더 큰 문제는 과당이 뇌의 포만감 신호를 무력화한다는 점입니다. 밥을 먹으면 배가 부르다는 신호가 오지만 과당을 섭취하면 이런 신호가 거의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박이나 과일 주스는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음식을 찾게 됩니다.
결국 달콤함에 식욕을 더 자극하는 배신자가 되어 비만과 대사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제 환자 중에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칠십삼 세 정명자 씨가 있는데 그분 이야기 잠시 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무더운 여름날 남은 수박 반통이 아까워 혼자 다 드셨다가 그날 밤 식은 땀을 흘리며 구토 끝에 응급실로 실려오셨습니다. 혈당은 삼백까지 치솟았고 탈수와 저혈압까지 겹쳐 의식이 흐려질 정도였습니다. 병실에서 정신을 차리신 어머님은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저는 그저 시원하고 좋으라고 먹은 건데 그날 밤 죽는 줄 알았습니다. 손주 돌잔치 앞두고 이런 꼴이 되니 너무 서럽고 겁이 났습니다. 식습관을 바로잡고 수박 양을 줄이신 뒤로 혈당은 안정되고 얼굴색도 돌아오셨습니다. 어머님은 퇴원하시며 이렇게 웃으셨습니다. 이제는 수박을 한 조각씩만 맛만 보고 먹습니다. 욕심내다 큰일 날 뻔했네요. 앞으로는 제 몸 생각부터 하렵니다. 맛있다고 시원하다고 무심코 먹은 한 번의 선택이 건강을 크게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여기까지 들으신 많은 분들이 같은 질문을 하실 겁니다. 박사님, 그럼 도대체 저는 무슨 과일을 먹어야 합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몸을 살리고 혈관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보약 같은 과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 먹어야 좋은지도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젊은 시절처럼 기운이 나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 과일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지금까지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은 혈관을 청소하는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채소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과일입니다. 달콤한 맛 대신 착한 지방으로 가득 차 있어 노년기에 꼭 필요한 과일이지요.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은 끈적하게 뭉친 피를 맑게 하고 딱딱해진 혈관벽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혈당 지수가 거의 영에 가까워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칠십사 세 박성환 선생님은 평생 교직에 몸담으셨던 분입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수년간 약을 드셨지만 수치는 늘 기준을 넘나들어 걱정이 컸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아보카도 반 개를 샐러드에 넣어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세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선생님의 얼굴은 한결 밝아져 있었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려 삼십 퍼센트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진료실에서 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님, 약보다 더 효과가 있습니다. 덕분에 다시 운동도 시작하고 숨이 덜 차니 학생들 만나 강의 나가던 때가 생각납니다. 그 웃음이 얼마나 환하고 든든하던지 지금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매일 꾸준히 한 번에 반 개 정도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쌓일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과일은 뇌를 깨우는 보랏빛 보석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해 기억력 감퇴와 치매를 예방하는 천연 보약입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칠십이 세 최은희 어머님은 몇 년 전부터 머릿속이 안개 낀 것처럼 멍해져 책 한 장 읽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어머님은 기억력이 자꾸 흐려지는 자신을 보며 혹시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외출도 꺼리셨습니다. 그러던 중 따님의 권유로 매일 아침 냉동 블루베리를 한 줌씩 챙겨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뒤 다시 찾아오셨을 때 어머님의 표정은 한결 밝아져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개운해지고 글씨가 눈에 잘 들어오니 다시 독서 모임에도 나가고 계셨습니다. 어머님은 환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블루베리 덕분에 다시 친구들과 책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 이제는 제가 모임 친구들에게 블루베리를 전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과일은 면역력을 입히는 녹색 갑옷 키위입니다. 키위 한 알에는 하루 필요량의 두 배가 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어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무장시키고 바이러스와 세균에 맞서 싸울 힘을 줍니다. 전라북도 군산에 사는 육십육 세 정광호 어르신은 겨울만 되면 감기와 기관지염으로 병원을 달고 사셨습니다. 제가 하루에 키위 한 알씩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그 뒤로 이 년째 감기 한 번 걸리지 않고 겨울을 보내고 계십니다. 어르신은 진료실에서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키위 하나가 보약 수십 첩보다 낫네요. 덕분에 겨울에도 바깥 나들이가 즐겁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과일은 췌장을 쉬게 하는 인슐린 펌프 자몽입니다. 자몽에 들어있는 나린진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이 조절되도록 돕습니다. 즉, 지쳐있는 췌장에 휴식을 주는 고마운 과일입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는 칠십 세 김자영 어머님은 공복 혈당이 늘 백오십이 넘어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 전에 반쪽 자몽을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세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혈당은 백십사로 내려갔고 당뇨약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밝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자몽 덕분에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예전에는 식후에 피곤해서 늘 졸았는데 요즘은 하루가 한결 가볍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절대 자몽을 드시면 안 됩니다. 자몽 속 나린진 성분이 약물 농도를 비정상적으로 높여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남 진주에 사시는 육십구 세 한상옥 어머님은 혈압약을 드시면서 매일 아침 자몽 주스를 드셨다가 갑자기 어지러움과 식은땀이 쏟아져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습니다. 혈압이 위험할 정도로 떨어져 입원 치료를 받으셨고 자몽을 끊자 바로 회복되셨습니다. 그래서 약을 복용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자몽이 최고의 보약 과일이지만 약을 드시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과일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좋은 과일이라도 어떻게, 언제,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까요? 그냥 드시는 것보다 백이십 퍼센트 더 건강하게 만드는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사십 년 동안 환자들에게 알려드렸던 보약 과일 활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최고의 짝꿍 찾기입니다. 블루베리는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배가 됩니다. 장내 유익균까지 늘어나 장 건강에도 도움됩니다. 아보카도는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시면 혈관 건강과 뼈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키위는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 씨가 철분 흡수를 도와 빈혈 예방에 특히 좋습니다. 이렇게 서로 시너지를 내는 조합을 찾으면 같은 과일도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첫째, 황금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일은 식사 후 디저트가 아닙니다. 식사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드셔야 영양소 흡수가 가장 좋습니다. 빈속에 과일을 먼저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다른 음식에 방해를 받지 않고 흡수됩니다. 게다가 풍부한 식이섬유가 먼저 장을 채워 과식까지 막아줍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한 어르신은 저녁마다 과일을 먼저 드신 덕분에 삼 개월 만에 체중이 사 킬로그램 줄고 혈당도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둘째, 현명하게 장을 보셔야 합니다. 아보카도는 껍질이 녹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해가고 꼭지가 살짝 들어간 것이 잘 익은 신호입니다. 너무 단단하면 실온에서 하루 이틀 후숙시켜야 하니 참고하셔서 고르세요. 키위는 손에 쥐었을 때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살짝 말랑해야 당도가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알이 단단하고 표면에 하얀 과분이 곱게 덮여 있는 것이 가장 달고 신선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집으로 가져온 과일이 약이 되느냐, 돈 낭비가 되느냐가 갈립니다. 넷째, 나쁜 짝꿍은 피하기입니다. 아침마다 과일과 식빵, 우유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유제품 속 카제인과 밀가루 속 글루텐은 과일 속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속이 더부룩해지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아침마다 과일과 빵을 드시다 늘 가스와 복부팽만에 시달리셨는데 빵을 끊고 과일만 드시자 이 주 만에 불편함이 사라졌습니다. 다섯째, 똑똑한 보관과 손질입니다. 아보카도는 단단한 것을 사서 실온에서 후숙한 뒤 살짝 말랑해지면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은 신선합니다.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식초 몇 방울을 푼 물에 일 분 담갔다 헹군 후 완전히 건조해 냉동 보관하면 농약 걱정을 줄이고 영양소도 오래 유지됩니다. 이 과정을 한 번만 해도 냉장고 속 과일이 보약으로 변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하는 혈관 청소 주스 레시피입니다. 냉동 블루베리 반 컵, 잘 익은 아보카도 반 개, 키위 반 개, 물 반 컵을 넣고 일 분간 갈아주십시오. 감미료 없이도 충분히 고소하고 상큼합니다. 이 한 잔으로 아침을 깨우고 막힌 혈관까지 시원하게 열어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환자들에게 이 레시피를 권했고 실제로 혈관 상태가 좋아지고 혈압이 내려간 분들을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도 수십 년 길들여진 단맛의 습관을 바꾸는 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사실 단맛은 뇌의 보상 회로를 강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이 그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삼 일 약속을 권합니다. 단 삼 일만 독이 되는 과일 세 가지와 과자, 빵, 아이스크림, 단 음료 같은 가공 설탕 음식을 완전히 끊어 보십시오. 처음 이틀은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삼 일만 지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둔해졌던 혀의 미각이 되살아나 블루베리 한 알, 키위 한 조각이 이전의 과자보다 훨씬 달고 맛있게 느껴집니다. 혹시 단 것이 너무 당기는 순간이 오면 미리 준비한 보약 과일이나 견과류 한 줌을 드십시오. 그리고 냉장고 속 가짜 간식을 진짜 간식으로 바꿔 두십시오. 이 작은 준비 하나가 여러분의 몸을 완전히 바꿔 놓을 수 있습니다.
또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 보십시오. 우리 뇌는 종종 갈증을 배고픔이나 단 음식의 갈망으로 착각합니다. 물 한 잔이면 충분한데도 괜히 과일이나 간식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간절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잘못된 과일 습관 때문에 병을 얻고 후회하는 수많은 사례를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좋다는 믿음 하나로 매일 과일을 챙겨 드셨다가 당뇨, 지방간, 고지혈증으로 병원을 찾으시는 모습을 수도 없이 지켜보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좋다, 나쁘다로 말할 것이 아니라 과일이 나이에 따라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반드시 밝혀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지난 사십 년 동안 수백 편의 해외 논문을 밤새워 읽고 영양성분을 분석하고 실제 환자분들의 임상 결과를 추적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얻은 결론은 분명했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믿어온 과일 상식은 반드시 나이와 몸 상태에 맞게 새롭게 해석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환자분들과 함께 그 방법을 적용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꾸준히 식단을 바로잡은 분들은 삼 개월 만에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육 개월 만에 지방간이 개선되며 혈관과 췌장의 나이가 십 년 이상 젊어지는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책만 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제가 직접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서 이미 검증된 황금 같은 진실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어르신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심코 집어드는 그 과일 한 조각을 바꾸는 것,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만듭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짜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건강입니다. 오늘 이 순간 현명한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의 청춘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용기 있는 고백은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인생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와 황금티비가 이런 건강한 정보를 계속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응원하는 의학박사 김지영이었습니다. 황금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